네, 안녕하세요. BJ성수의 스키드러쉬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스키드러쉬로 상당히 오랜만에 돌아왔죠. 네, 바뀐 점도 있고 에어로윙이 달렸다거나 데칼이 있다던가, 타이어가 바뀌었다거나 휠이 바뀌었다거나 그런 점이 보이는데요. 네, 바로 스키드러쉬에서 뿌려줍니다. 스키드 아이템 기본적으로 제가 5강을 찍었을 건도 그것 딱 보이죠. 변용액을 2개씩 다 주고요. 그리고 밑으로 강화용이 50개씩 줍니다. 그리고 황금색도 주는데 그건 팔았어요. 딴 아이디에서 팔아가지고, 딴 캐릭터를 팔아가지고 지금 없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휠, 부스터, 부스터윙, 데칼 이렇게 주는데요. 네, 뿌려준 건 이거예요. 그리고 미토 EX, 미토 경험치가 50% 더 주고, 크리스마스 이벤트라서 200 PC방에 들어가시면 더 줘요. 50%. 총 100% 받죠. 그리고 아이템 드랍률이 2배, 미토 50%, 경험치 30%, 용액 해가지고 많이 받으시죠. 경험치는 총 133%, 미토는 총 150%를 받을 수 있죠. 예, 이렇게 많이 퍼주는데 안 오시겠습니까? 오셔야죠. 그리고 근데 이렇게 많이 퍼줘도 의미 없는 게, 빠데 말고 캡슐 박스에 이걸 열어야 돼요. 그래야 네오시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안 열면 의미가 없어요. 미토는 다 BTK 때문에 의미 없어요. ST를 뽑아야 돼요. 근데 이것도 구기창이 더럽게 안 나와요. 잠시 거래소 좀 갔다 올게요. 알렉 지금 설치하면서 해서 그래요. 네, PC방 방송이라 주의가 시끄러운 점 양해 바랍니다. 자동차 안 파네요. 아쉽네요. 그러면 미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미션이 있을라나 모르겠다만요. 미션이 없어요. 잘못 눌렀다. 밑으로 충전하려고 했었는데 가득.
네, 일단은 맵에 표시되는 넘버9 드라이버스 라운지로 갈게요. 운전 실력이 영 아닌 점 양해 바랍니다. 근데 이거 풀옵셔널에도 계단 현상이 발생하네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내비가 따라가는 대로 따라갈게요. 얘는 못 잡아. 제가 몸빵이 안 되거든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는 오늘도 솔로스마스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그것이 아니리라 믿고 네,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커플이랑 지내는 날이 아닙니다. 예수의 탄생일을 축하하고 축복하고 또한 가족과 화목하게 보내는 날입니다. 이 날이면 솔직히 언제 가족과 화목하게 보내겠습니까? 아니, 너무 멀어. 네오시티는 안 갑니다. 저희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오시티는 너무 어려워요. 오! 그래서 네오시티는 안 갈 거예요. 응, 네오 안 가. 아, 목. 잠을 잘못 자서 목이 아파요. 이제 5강을 해서 그런지 평속이 313 나와요. 콤보도 쭉쭉 쌓이고요. 100콤보는 거뜬하겠는데? 근데 이게 AT 표시돼도 의미 없는 게 키보드로 하면 전부 다 오토매틱이에요. 스틱이 없어요. 퀘스트 이건가?
Hurry! Level up! Level up! Yeah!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대성당이 이쪽인데? 내비 안 믿을게요.
근데 경험치 쏠쏠한데.
Hurry!
콜사인 나중에 받을게요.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그런지 유저들이 은근 보여요. 오로스에서도. 아니 뭐 뉴비가 없으니 오로스에서 다 뭐 모르겠죠? 전 뭐 그래도 아직까지 뉴비지만요.
Okay.
뭐야, 벌써 시작이야? 예상 못했는데. 그 피통도 엄청 커요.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아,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2연속으로 때렸으니까 꽤 아플 거예요. 뭐 약 좀 빨아야지.
와, 24초 안에 못 잡아 이거. 피통이 너무 커.
You couldn't do it.
다시 해봐야겠다. 아, 또 대성당이야? 얘는 계속 네오가라고 하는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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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와, 채식 너무 어려워졌다. 저기서 합류할 것 같은데.
한 대 잡는데 1분 이상 쏘야 되는데.
You couldn't do it.
와, 어렵다. 뭐지 이건? 타임 어택 할게요 그냥.
Step on it. Okay.
어디요? 아, 맞네. 아, 2분 5천 안 나올 것 같아요. 아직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Okay.
와, 간발차로 못하겠네.
Okay, well done.
와, 팀원이 2분 18초도 안 나와? 미션 배틀 경기장? 뭐지?
Step on it.
일단 타임 어택을 전부 다 하고 OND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OND도 거의 타임 어택이다 보니까 솔직히 1레벨 때에서는 컨텐츠가 없어요. 그 뭐였더라? 네오시티 아니면 지금 스키드러쉬에서는 네오시티 밀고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Okay.
아, 박았어. 너무 무리하게 드리프트 했다. 이번엔 그립으로 갈게요. 웬만해선 그립이 더 빠를 것 같아.
Okay.
아, 멍때리다가 또 실패. 두 개만 돌면 되니까 뭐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Okay.
조금만 가면 틀어야 된다. 와, 2분 26초 너무 이거 너무했다.
Okay, well done. Step on it. Okay.
근데 솔직히 스키드러쉬는 컨텐츠가 고갈돼가지고 할 게 없어요. 배틀을 하자니 제가 너무 후달리고요. 드리프트 부스터 하고 있으면 차도 좋으면 제가 뭐라도 하겠는데 차도 미토 차량이고 출부나 드리프트 부스터는 cash니까 또 사이도 그렇고.
Okay.
이거 거리가 꽤 되네요. 이거는 3분 정도 예상해 볼게요, 저는.
Okay.
야, 페라리 저기 뭐였더라? 라페라리는 아닐 테고요. 나온 지가 꽤 됐으니까요, 이 게임이.
Okay.
라페라리는 2014년인가? 그때 나왔거든요. 그럼 얘는 페라리 초기형이라는 건데 2007년에 나왔어요. 2007년인가 2008년에 이 게임 나왔으니까요.
Okay, well done.
생각보다 빵이 나왔네요. 더 이상 할 게 없네요, 솔직히. 인벤토리 좀 정리합시다. Max. 배트 안 돌니까. Max. 100원 벌지 뭐. 네, 그럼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메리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하시죠.